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우수급 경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수급 경주도 역시 각축 경주가 상당한 모습입니다. 신중하게 접근을 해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오늘의 관심 경주는 10경주가 준비가 되어 있고 배당 가능성이 있는 경주는 우수급 11경주 혼전 레이스가 되겠습니다. 먼저 6경주, 7경주, 8경주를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 주시겠습니다.
예, 광명 우수급 경주 전반적으로 접전 양상 경주가 있어요. 하지만 탈만 일어나간다면 따박따박 안정감 있게 뽑아 먹을 수 있는 경주가 즐비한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집중 투자도 가능한 경주가 많이 있다는 점에서 상황에 따라서 강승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6경주입니다. 최병길과 김종현의 경합입니다. 두 선수가 객관적 기량면에서 앞서 나가고 있고 주도력 갖춘 선수라는 점에서 탈만 일어나간다면 쉽게 마무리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에요. 아무래도 경제 중심은 최병길이 인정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에서 7번과 5번의 연합 가능성 매우 기대가 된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변수가 김종현이 춘천에서 훈련하고 있습니다만 워커힐에서 훈련했었다는 점에서 윤영수와 연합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광명우수급 7경주입니다.
네.
김기현 금요 경주 때 고전했습니다만 전일 우승을 차지 나가면서 자신감을 얻었어요. 타겟도 있습니다. 최대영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최대영의 기세가 만만치가 않다는 점에서 김기현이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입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붙어 타는 경주장 펼쳐 나간다면 쌍은 몰라도 복승은 안정감 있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네.
김기현이 전일 확실하게 자신감 찾았다는 점에서 이번 경주도 강공 나선다면 김기현이 챙겨 나갈 만한 선수 있죠. 바로 지성환, 최근 고전하고 있습니다만 챙겨만 준다면 따라 나설 수 있다는 점에서 창원 지역 선수들의 협공 충분히 가능한 경주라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예, 광명우수급 8경주입니다. 김광석이 연이틀 죽을 쓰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무래도 기아가 가벼워져서 김광석이 막판까지 밀어붙이는 힘이 많이 좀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편성 좋고 마크형 선수들과 경합이라는 점에서 이런 편성에서만큼은 본인이 원하는 타이밍에서 조절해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선행이 아닌 저측이 타이밍 잡아 나간다면 김광석의 후미 마크에 나갈 선수 윤곽도 드러납니다.
네.
연대세력인 김광석이라든지 노련한 신우삼이 김광석의 후미를 막혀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김광석이 연이틀 경주처럼 힘을 써버린다면 추입당할 가능성이 있어요.
네.
뒤집기 가능성이 있다는 점에서 이 점까지는 염두하시는 전략이 안정감 있지 않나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광명 우수급 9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3번 김일규와 그리고 7번 김재환 선수, 이렇게 두 명의 선수가 기량상 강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일단 뭐 7번 김재환하고 3번 김일규가 동반 입상을 한 차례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타협을 이뤄나간다면 충분히 동반 입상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경주입니다. 하지만 3번 김일규도 좀 짧아요. 그리고 7번 김재환도 짧습니다. 워낙 승부가 짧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서로 우승을 차지하겠다고 치열하게 신경전을 벌이다 보면 의외로 또 앞선에서 때리고 나서는 선수에 의해서 배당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1번 박상훈이나 4번 하동성 선수의 틈새 공략을 어느 정도는 염두하시는 배팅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 분위기를 좀 보고 들어갈게요. 삼복승 이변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주이기 때문에 쌍승식 뒤집기 정도는 또 염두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격적인 투자는 현장에서 권승철 기자님과 제가 현장 속보를 통해서 적극적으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광명 우수급 10경주 관심경주입니다. 잠시 후에 설명을 드리겠고요. 광명 우수급 11경주 결승경주, 이번 경주 참 어려운 경주입니다. 뭐 혼전 레이스인데요. 배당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경주 아니겠습니까? 네, 기자님, 이번 경주 내노라는 강자들이 지금 즐비한 상황입니다.
네.
누구든 선두권 진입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경주 전개에 따라서 얼마든지 이변이 나올 수 있는 경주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1번 윤현준 선수라든지 5번 박성호, 6번 이태원 선수가 그나마 강자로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타 선수들이 들어와만 준다면 그야말로 꿀배당 만들어질 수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죠.
저는 과거 워커힐팀 선수들이었죠. 7번 권정국 선수와 3번 정혜건 선수의 연합 가능성을 한번 기대해보고 싶은데 두 선수 조직력 갖추고 있습니다.
네.
전법적인 면에서 이상적인 만남이라는 점에서 만약에 7번 권정국 선수가 선행 타이밍 잡아 나가고 이를 3번 정혜건 선수가 몰고 가는 작전에 나서면서 짧은 젖히기 타이밍을 잡아 나간다면 이번 경주 3번 정혜건 선수에 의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 있는 편성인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정회권 선수에 의해서 배당이 만들어질 수도 있는 그런 경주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11경주까지 살펴봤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하이라이트 경주입니다. 10경주를 집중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광명우수급 10경주는 6번 이진국이라는 특성급 강급자가 강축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도전 상대가 지금 2번 이만직, 5번 임영환, 그리고 3번 유주현으로 압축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느 쪽에 집중하느냐가 관건이 되겠습니다. 먼저 주력 선수는 권승철 기자님께서 간략하게 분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광명 우수급 10경주 이진국이 금요 경주 때 죽수다 보니까 전일 연대 세력도 지켜주지 않고 크게 넘어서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네네.
그 점 때문에 과연 연대 가능한 2번 이만직과 호흡을 맞춰 나아갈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타겟은 있습니다.
네네. 네.
이명환이 힘을 쓸 것 같은데 시속이 어중간하기 때문에 이진국이 이를 넘어서는 데는 어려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발주대 위치가 괜찮은 이만직 끌어내서 받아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 대구팀 선수들이 자주 창원 가서 훈련하고 있기 때문에 연합 펼쳐나가는 데는 어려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진국도 창원 지역 선수 챙겨 나가려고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만큼 마크력만큼은 이만직 따라올 만한 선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6번과 2번 주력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6번하고 2번의 전략적인 연합을 한번 이번 경주 기대를 걸어볼 수 있겠고요. 여기에 6번 이진국 선수가 이제 문제가 있죠. 2번 이만직 선수가 오히려 이번 경주 선행에 나섰을 경우에 6번이 크게 넘어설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겠고, 또 오히려 앞선에서 때리고 버틸 만한 선수가 이만직 선수나 6번을 적극적으로 견제해 나간다면 버틸 수 있는 상황인데, 나인스 기자, 차선을 기대한다면 2번 이만직 선수가 뭐 대끼리로 초대끼리로 팔려나가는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만 차선책을 기대한다면 어떤 선수가 2번 경주 틈새를 파고들 수 있다고 보십니까?
네. 네, 아무래도 앞선에서 경주의 주도권을 잡아 나갈 수 있는 5번 임영환 선수가 돋보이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일단 5번 임영환 선수가 과거 춘천에서 잠시 잠깐 훈련을 했었던 선수라는 점에서 가평팀 선수인 3번 유주현 선수와 연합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네네. 네. 그렇죠.
3번 유주현 선수 끌어내는 작전 가능하기 때문에 앞선에서 5번의 탄력을 붙여주면서 적극적으로 끌어내는 작전에 나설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어느 정도 병주를 태워준다면 6번 이진국 선수도 그대로 대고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직선에서 크게 넘어서지 못하면서 짧게 추입 승부에 나설 수도 있는 경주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6번 이진국 선수가 5번을 쫓아갈 때 내선에서는 유주현이가 이진국을 끌어냅니다. 동갑내기이기 때문에 또 이진국의 입장에서는 병주를 태워서 어떻게 해서든지 유주현을 또 데리고 들어가려고 하는 생각도 가질 수 있어요. 그리고 외선에서는 2번 이만직이가 외선에서 6번 이진국을 마크하겠죠. 그렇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후미권에서 3번 유주현하고 2번 이만직이가 병주가 되면서 몸싸움을 전개할 수밖에 없고, 앞만 보고 달려갈 5번 임영환 선수가 오히려 선행력을 발휘해 나가면서 버티기 승부를 성공시킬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오히려 6번이 이러한 점을 역으로 이용할 수도 있어요. 이만직 선수 한 방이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히려 견제한다는 차원에서 역으로 이용한다면 6호 경주권 전법적인 공조 6번과 5번의 동반 입상도 가능한 경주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전략은 아무래도 경상권이면서 해병대 선후배인 6번하고 2번의 전략적인 연합이 기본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6번과 2번의 동반 입상을 먼저 보겠고요. 앞만 보고 달려갈 5번 임영환의 선행후 버티기, 6호는 차선책으로 노려보는 전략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우수급 경주 살펴봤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특성급 경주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승부 있는 선수, 컨디션 좋은 선수 확실하게 챙겨드리겠습니다.
고배당 킬러로서의 면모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챙겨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